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물려계신 종목의 물탈 시점, 손절해야 될 시점, 목표가 설정, 거기에다 더불어 시장의 방향성 어떻게 어디서 진행될지 방향성 잡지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현물 ETF 승인 불가 되겠습니다. 코인 시장에 뛰어드신 투자자분들이라면 모두 다 아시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 또 기대하고 계셨던 7월에 하나의 단비 같은 호재 재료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ETF 승인 불가로 인해서 현재로는 불가로 인해서 SEC를 고소하겠다라는 입장까지 밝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시장적인 부분 안에서도 호재의 재료보다도 악재성의 해소를 더욱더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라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차트적인 기술적인 면모가 가장 중요한 시점으로 작용되고 있다, 생각되어지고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악재가 또 다른 악재가 아닌 이상은 그렇게 크게 우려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현재 호재가 악재로서 변형이 되면서 시장의 전체적인 하방 압력세를 가하고 있다. 비트가 빠지니까 alt들에 대해서도 흐름이 동반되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은 저는 기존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2100선까지 빠질 수 있다. 그리고 나서 2100선 빠질 때도 실질적인 이 투심에 더욱더 저하가 진행되거나 혹은 패닉 셀까지 진행이 돼서 1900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새로운 자금을 투자를 하실 때 지금 현재 지금 선이 바닥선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지 지금이 최저점이다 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전체 시드를 투입하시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의 단기적인 흐름은 저는 2900선 가까이까지 이 박스권 선상 안에 상단치인 가까이까지는 한번 올라와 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세가 진행이 되면서 이 박스권 선상 안에 어느 정도 횡보세를 보이고 나서 그 다음에 저는 빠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냥 최저점이 올 때까지, 시나리오가 적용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박스권 선상 안에서 지금 단타적 시점으로 최근에 들어가셨던 시점을 타점을 노려보시기도 하고, 새로운 종목을 노리시더라도 이 안에서 매수 매도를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가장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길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물 ETF 승인을 엄청난 호재로 눈여겨보신 분들이라면 이제는 끝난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앞으로 언젠가 시기적으로 관점은 알 수 없더라도 분명 선물 ETF가 승인이 된 만큼 그것보다 이점, 안정성이 더불어지고 있는 이 현물 ETF 승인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불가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언제일지 모르겠으나 ETF가 승인되면 어떤 부분이 좋나요? 라고 하신다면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자금의 수요도가 증가되는 것이겠죠. 그 자금이 어떤 자금이냐? 개인들의 수요도 증가뿐만이 아니라 특히 큰 자금을 운영하고 있는 기관의 자금들이 크게 크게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 그만큼 신뢰성이 덮여지다 보면 우리 개인들의 매수세도 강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호재 재료가 맞습니다. 이 정도만 인지하고 계시면서 현재는 시장적인 부분보다 차트적인 관점 지속적으로 체크해 나가시면서 단타성 짧은 포지션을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건데, 도대체 비트코인의 단기적, 승인적 관점, 중장기적 관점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설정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